대한민국 소비 트렌드를 알아보며 향후 암웨이 비즈니스의 방향까지 엿볼 수 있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일 편에서는 주어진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소비를 하는 옴니보어, 그저 안온한 삶에 만족하는 아주 보통의 하루 아보하, 고객이 토핑을 더할 때까지 그 상품은 아직 미완성이다. 토핑 경제, 누구에게나 첫인상이 중요하듯 기술도 마찬가지다. 페이스 테크, 작고 귀엽고 무해한 것들은 그 자체로 힘을 갖는다. 무해력, 총 다섯 개의 키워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키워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키워드는 그라데이션 K입니다. K-팝, K-푸드, K-드라마 등 수많은 한국 상품이 해외 시장을 주름잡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 체류하는 외국인은 이백오십만 명을 돌파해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를 육박합니다. 그라데이션 K는 한국적인 것에 대해 그렇다 아니다의 이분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한 색깔에서 다른 색깔로 서서히 변화하는 그라데이션의 개념을 사용해 한국적 정체성을 파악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점점 늘어나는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시장이 형성되면서 경제적 효과도 커졌는데요. 이러한 변화를 사람, 문화, 시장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람 그라데이션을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는 장소는 학교와 직장입니다. 저출산 현상으로 학생 수는 꾸준히 감소하고 있지만 다문화 가정의 비중은 증가하고 있으며 이제 학교에서는 한국어가 서툰 부모들을 배려해 다국어 가정 통신문을 제공하고 이주 배경 학생이 한국 학생에게 자신의 문화를 소개해주는 수업이 생기기도 하죠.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는 마치 경기도 동탄 신도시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을 하고 있어 한국인 여행객 사이에서 몽탄 신도시로 통하기도 합니다. 한국 문화가 몽골인의 생활 깊숙이 파고들어 자리 잡고 있는 것인데요. 상품의 수출을 넘어 한국 문화를 이식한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한국의 문화가 세계의 문화가 되고 반대로 세계의 문화가 한국의 문화가 되면서 문화적으로도 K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한국 암웨이가 주도적으로 개발한 제품들이 이스트 뷰티 혁신 허브를 통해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는 사실은 그라데이션 K의 좋은 사례입니다. 또한 전 세계 백여 개 국가 중에서 한국 암웨이의 매출 규모가 상위권이라는 자랑스러운 사실은 리더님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글로벌에서도 주목하는 리더님들의 K 비즈니스 노하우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더욱더 날개를 달아 전 세계로 확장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키워드는 물성 매력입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는 비물질의 시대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체감할 수 있는 그 무엇을 갈구합니다. 만지고 느낄 수 있어야 비로소 존재한다. 손에 잡히는 매력을 지니게 만드는 힘. 물성 매력은 특정 대상에 직접 경험이 가능한 물성을 부여하여 매력도를 높여주는 힘을 의미합니다. 아이들은 무엇이든 만지고 입에 넣죠. 사람은 본능적으로 보고 만지고 느끼고 싶어합니다. 물성을 느끼고자 하는 욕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인 거죠. 기술이 빠르게 발달하면서 과거에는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서비스들이 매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개봉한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 투는 팝업 스토어를 열어 영화 속 다양한 장면을 공간으로 구성해 방문객들이 애니메이션 속으로 직접 들어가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극장 객석에 앉아 영화를 감상하는 데 만족하지 않고 콘텐츠를 만져보고 소유하고 체험하면서 영화 속 세계관에 몰입하고자 하죠. 브랜드의 가치를 물성으로 구현하여 소비자들에게 오감으로 전달하는 능력이 필요해진 시점입니다. 전국 열네 곳에 위치한 암웨이 비즈니스 센터에서도 고객이 제품을 직접 느끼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를 제공하여 암웨이 제품의 물성 매력을 부여하고 있죠. 소비자의 제품 물성 기회를 넓히고 소비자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키워드는 기후 감수성입니다. 흔히 주위의 변화를 섬세하게 알아채고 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을 두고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하죠. 기후 감수성이란 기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나 능력을 의미합니다. 기후 변화 문제는 언젠가 다가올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당장 해결해야 할 현존하는 위험으로 급부상했습니다. 끓는 지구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덕목인 기후 감수성. 여러분은 기후 변화에 얼마나 대응하고 있나요? 커피, 설탕, 카카오 등 많은 작물의 수확량이 큰 폭으로 감소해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후플레이션이란 신조어가 생겨나기도 하고 열대 해변 휴양지의 인기는 점차 줄고 반대로 핀란드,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등 서늘한 지역으로 떠나는 쿨케이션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축과 인테리어 업계에서는 몇 년 사이 에너지 물가가 큰 폭으로 오르면서 냉난방비를 절감해주는 일명 고단열 창호가 인기입니다. 이렇듯 생존과 돈의 문제로 이어지는 기후변화. 암웨이의 환경 친화적 경영 전략은 원재료 재배, 제품 생산, 기업 운영 등에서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뉴트리라이트는 각종 제품의 원료를 미국, 멕시코, 브라질에 위치한 칠백오십만 평 규모 생태농장에서 재배하고 있으며 재생농법을 활용해 건강한 토양을 만들고 생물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리더님들의 비즈니스에 기후 감수성을 더하는 것은 소비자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되고 동시에 더 나은 삶, 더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 키워드는 공진화 전략입니다. 공진화 전략이란 비즈니스 주체들이 열린 생태계를 지향하며 공동으로 성장해 나가는 트렌드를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생물 간의 공진화 사례로는 식물과 곤충이 있습니다. 꽃이 피면 꿀벌 같은 곤충에 의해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곤충의 활동과 식물의 개화 시기가 맞물리면서 먹이 활동이 극대화돼 공진화가 일어나는데요. 찰스 다윈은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꿀 주머니가 매우 긴 난초를 발견하고 꿀을 빠는 주둥이가 매우 긴 곤충이 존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주둥이가 매우 긴 박각시 나방이 실제로 발견되어 이 가설을 뒷받침했습니다. 여러 기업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진화하는 공진화 전략. 공진화 전략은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폐쇄적 자족 시스템입니다. 기업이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끼리만 호환되는 폐쇄적인 정책이죠. 그 다음은 제한된 파트너십입니다. 제한된 파트너십은 서로 독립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서로 파트너십을 맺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어서 개방적 협력망입니다. 한 기업이 제품 생산을 위한 공급망을 관리하고 꾸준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다른 기업들과 원활한 협력망을 구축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진화 생태계로 자연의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듯 비즈니스의 다양한 주체가 참여해 공진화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공진화 진화의 최종 단계입니다. 암웨이 One for One 프로젝트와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은 공진화 전략의 좋은 예입니다. 판로가 없는 국내 중소기업의 똘똘한 제품을 공동 출시하여 자생력을 기르고 백여 개국에 진출시키는 상생 경영은 삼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한국 암웨이가 지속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리더님 그룹에서도 각자의 전문성과 강점을 발휘하여 함께 성장하는 상생 문화를 만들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 키워드는 one point up입니다. 누구나 잘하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걸 더 잘하면 돼요. 인기 캐릭터 펭수의 말처럼 요즘 직장인들은 위대한 인물을 롤모델 삼지 않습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하며 조금씩 성취감을 쌓아가고자 합니다. 지금 도달 가능한 한 가지 목표를 세워 집중함으로써 나다움을 잃지 않는 자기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 one point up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키워드로 선정되었습니다. One point up의 세 가지 요소로는 첫째, 나를 알고 나다운 성장의 목표를 모색하는 자기 지향성입니다. 조직 내에서도 내가 해야 할 일과 나의 장단점에 대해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부서 임원과 직원 간의 일대일 멘토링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둘째, 작은 성취를 꾸준히 쌓아가는 도달 가능성입니다. 도달 가능성은 목표 달성의 효율성이 핵심입니다. 시간과 노력은 한정적이고 그 안에서 최대한 실현 가능한 결과를 얻고자 하는 욕구가 반영되어 있는데요. 최근 일본에서는 짧은 시간에 집중하여 운동할 수 있는 헬스장이 화제입니다. 셋째, 기록과 공유입니다. 꾸준히 기록하고 네트워크로 공유하며 주변의 응원과 격려를 통해 스스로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기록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물 한 잔과 프로바이오틱스, 단백질을 섭취하는 굿모닝 루틴은 one point up에 딱 맞는 사례입니다. 리더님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아침 습관을 다양한 커뮤니티와 함께 실천하며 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암웨이 비즈니스 모델은 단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구조로 굿모닝을 시작으로 비전 트립, 비전 보너스까지 작은 목표를 단계별로 세워 집중해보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열 가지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트렌드가 격변하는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환경 적응과 자기 혁신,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 생각됩니다. 스네이크 센스라는 키워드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서 감각을 예민하게 유지하고 유연하게 적응하며 작은 성취를 쌓아나가는 마음가짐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